안녕하십니까. 작업치료사 율이대디입니다. 인접해 있는 두 개 이상의 뼈가 만나서 이루는 것을 관절이라 합니다. 그 관절이 움직이는 것, 움직임의 범위를 관절가동범위 알오엠이라고 합니다. 관절가동범위는 재활치료사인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에게 기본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절가동범위가 중요하다고 수백 번 혹은 수천 번 강조해도 부족할 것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관절가동범위 알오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관절가동범위 알오엠은 윤활관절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의 양을 의미합니다. 신체의 관절은 움직임에 근거하여 부동관절과 가동관절로 분류합니다. 먼저 부동관절이란 움직임이 없거나 아주 적은 움직임을 허용하며 뼈들 사이를 강력하게 연결하고 힘을 전달하는 기능을 합니다. 섬유관절과 연골관절이 부동관절에 속합니다. 가동관절을 윤활관절이라 하는데, 윤활관절이란 체액으로 차있는 관절강을 가지는 관절로 중간 정도에서 광범위한 범위까지의 움직임을 허용합니다. 윤활관절에는 경첩관절, 중쇠관절, 타원관절, 절구관절, 평면관절, 안장관절, 융기관절 이렇게 일곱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윤활관절의 각 내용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을 겁니다. 앞서 말했듯이 관절가동범위, 즉 알오엠은 윤활관절에서 나타나는 움직임의 양입니다. 각 관절마다 관절가동범위의 양, 즉 범위의 양은 다릅니다. 각 관절의 관절가동범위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관절 움직임의 전체 범위입니다. 둘째, 관절 움직임의 시작 자세입니다. 셋째, 관절 움직임의 축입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재활에 있어 환자의 각 관절에 대한 관절 가동 범위를 정확하게 측정해야 합니다. 정확한 측정이 이루어져야 그에 따른 정확한 치료가 가능할 것입니다. 관절가동 범위 알오엠의 종류에는 수동적 관절가동 범위와 능동적 관절가동 범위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동적 관절가동 범위 passive 알오엠이라고 합니다. 즉 피알오엠은 개인이 스스로 움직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누군가에 의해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능동적 관절가동범위, Active 알오엠이라고 합니다. 즉 에이알오엠은 개인이 스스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경우를 말합니다. 관절가동 범위가 특정 원인에 의해서 움직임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를 제한된 관절가동 범위, 즉 엘알오엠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통증, 근육 약화, 관절 구축이 엘알오엠의 원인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재활에 있어 환자의 각 관절에 대한 관절가동범위 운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관절가동범위 운동에는 수동 관절가동범위 운동, 능동보조 관절가동범위 운동, 능동 관절가동범위 운동 이렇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수동 관절가동범위 운동은 누군가에 의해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능동보조 관절가동범위 운동은 개인이 스스로 움직임이 어느 정도 가능하지만 완전하게 만들지 못하는 경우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능동 관절가동범위 운동은 개인이 스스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경우로 저항을 제공하여 움직임에 있어 힘을 증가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환자의 경우 여러 원인으로 그 개인의 관절 움직임, 즉 관절 가동 범위에 있어 제한을 가지게 됩니다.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는 환자의 관절 가동 범위 상태를 파악하여 그에 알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제공해야 합니다. 치료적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은 조직에 있어서 유연성의 감소나 구축 형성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관절과 연부 조직의 가동성을 유지시키기 위해 사용됩니다. 관절 가동 범위 운동 시 환자의 능력, 피로 등을 고려하여 적절한 휴식이 제공되어야 합니다. 또한 환자가 통증을 호소하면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은 중단되어야 할 것입니다. 환자 스스로 관절 가동 범위를 만들어내지 못할 때에는 수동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을 통해 관절 가동 범위를 정상 범위로 만들거나 현재의 관절 가동 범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제한된 관절 가동 범위, 즉 엘알오엠을 보이는 경우에는 제한이 되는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가 적용하는 관절 가동 범위 운동의 목적이 될 것입니다. 또한 능동 관절 가동 범위를 가지는 경우라 할지라도 일상생활을 수행하는 데 충분한지를 파악하여 그에 적절한 운동을 적용해야 합니다.
관절가동범위, 즉 알오엠에 대한 평가와 치료 모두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에게 기본이 되는 것이며 중요한 것입니다. 때문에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가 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인 것은 물론 관절가동범위와 관련된 근육 또한 중요합니다. 중요하기 때문에 많은 작업치료사와 물리치료사가 임상에 나와서도 계속 공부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